안녕하세요. 주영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다섯 번째의 어, 영상 말씀을 지금 녹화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지난, 어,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그 내용을 계속하여 살펴볼 텐데, 요한이 본 그 비전 중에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른손에 일곱 별을 쥐고 계시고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사자는 원어 성경에 앙겔로이스라는 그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앙겔로스는 영어에서는 엔젤, 그리고 우리 한글에서는 천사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지만 이 표현은 합당하지 않은 표현이라고 생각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 천사나 엔젤이라고 하면은 중세교회 시대에 그 어떠한 날개 달린 그러한 영적인 존재로 우리들이 즉각 연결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이 앙겔로이는 메신저, 즉 말씀을 전하여 주는 그러한 직분을 가진 자를 의미하고, 성경에서 이 메신저라는 의미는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전달해주는 직분을 가진 자를 지칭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바로 선지자나 사도나 그리고 복음사역자나 목회자들을 이 사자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직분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사람이기에 그들 스스로는 갖고 있는 고유한 권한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임무를 받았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 목회자의 가장 우선되는 직분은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물론 돌봄과 섬김과 그 외에 여러 가지 직분들이 있지만, 그러나 가장 우선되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가르치는 그것이 하나님의 사자가 된 목회자들의 직분이라는 말씀입니다. 성경은 이 세상이 어두움 속에 처하여 있는 곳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사야 구 장 일 절 이 절에서는 어, 우리 주님이 오실 때 이 세상은 어두움과 고통과 사망 가운데 처하여 있는 이곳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빛으로 오셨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에 그러나 전에 고통받던 자에게는 더 이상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으로 멸시를 당케 하셨으나 미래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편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실 것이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지난 시간에도 보았듯이 바로 이 말씀에 연결되어 등잔의 비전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등잔은 교회와 성도를 지칭함, 지칭하는 것으로 금으로 되어 있고 성령의 기름을 가득 채우고 있으며 그리고 주님의 빛을 소유하고 있는 존재다라는 이것이 등잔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등잔과 같은 성도들은 금과 같이 순수하고 변함없는 신실함이 있어야 하며 기름으로 표현되는 성령 하나님이 늘 충만하게 임재하셔야 되고 그리고 주님의 신령한 빛을 발할 수 있는 존재로서 주위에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자체로 인하여 우리 주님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존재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이 금등잔으로 표현된 성도의 인격과 임무에 대하여서 가장 잘 표현해주고 있는 그러한 비전인 것입니다. 계속하여 계시록 일 장 이십, 어, 십 절 이하에는 또 우리 주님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눈은 불꽃 같고 말은 발은 풀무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입에서 좌우에 날선검이 나오며 얼굴은 희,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라게 하면서 우리 주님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느 화가가 바로 이 말씀 그대로 어, 그림을 그린다면 어떠한 우리 주님의 모습이 나올까 이렇게 생각을 해본 적이 있는데, 저는 처음에 어, 이 개인적으로 이 말씀을 보았을 때에 굉장히 무서운, 어, 그림이 그려졌습니다. 오죽했으면 사도 요한이 바로 주님께서, 어, 이렇게 자신을 보여주시며 말씀을 하셨을 때 너무나 두려워서 겁먹고 주님의 발 아래 엎드려 죽은 자같이 되었다라는 말씀을 하였겠습니까? 이렇게 묘사된 주님의 말씀이지만은 이 말씀을 우리가, 아, 살펴보면서 왜 이러한 주님의 모습을 표현을 하실까 생각을 해보면은 우리가 참 큰 은혜를 받는 그러한 표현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전에 제가 한번 들은 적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제일 아름답다고 그렇게 표현하는 눈이나 코나 입이나 귀나 이러한 그 부분적인 것들을 모아서 모자이크를 했더니 최고의 모습이, 아름다운 모습이 나오는 게 아니라 이상한 모습이 나오더라라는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마찬가지로 우리 주님의 모습 하나하나를 이렇게 우리가 모-, 모자이크를 하면은 무섭고 두려운 그림이 그려지겠지만은, 그러나 이 주님의 모습이야말로 가장 완벽하고 이상적이고 아름다운 성품을 가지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우리 주님의 그 모습에 이런 표현을 합니다. 그 머리와 털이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즉 예수 그리스도는 순결하고 영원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모습은 다니엘서 칠 장 구 절에 이제 표현이 되고 있는데, 다니엘이 내가 보았는데 왕좌가 놓이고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좌정하였는데 그 옷은 희기가 눈 같고 그 머리털은 깨끗한 양의 털 같고 그 보좌는 불꽃이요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흰 머리는 나이의 깊음을 의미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옛적부터 항상 계신이라고 표현을 하였기 때문에 바로 우리 주님은 자신이 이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시는 표현이 머리와 털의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흰 양털 같고 희기가 눈 같은 우리 주님은 순결하시고 거룩하심을 지칭하는 그러한 표현이기도 하죠.
헬라어 성경에 하기오스라는 이 단어가 있는데 이 단어는 성도라고 이렇게 번역이 되고 있습니다. 성도는 우리가 하기오스라는 이 단어 때문에 구별된 자, 거룩한 자 이렇게 우리가 표현을 하지만 원래의 이 의미는 순결하다라는 이 의미입니다. 왜냐하면 순결하다라는 뜻을 가, 가진 하그노, 하그노스라는 단어에서 이 하기오스라는 성도라는 단어가 유세, 어, 유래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순결한 자래야 된다라고 이 말씀하는데 오늘 여기에 표현된 우리 주님은 영원하시고 거룩하시며 순결하신 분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순결한 것은 영원합니다. 사람 사이에도 순결한 사, 사랑은 영원히 지속되는 것이고 또 영원한 사랑을 지속하기 위해서는 항상 순, 순결해야만 되는 것과 동일한 이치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 주님의 눈은 불꽃 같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즉 불이란 순수함과 불순물이 섞인 것을 가려내는 역할을 합니다. 용광로에 그 어떠한 이물질이 섞인 그 메탈을 집어넣으면 거기에서 순수한 것이 먼저 녹아나오고 그 후에 불순한 찌꺼기만 남아있는 것이 용광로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불꽃 같은 눈이란 겉에는 순수한 것 같지만 속에는 악한 인간성을 소유하고 사람의 눈을 속일 수 있는 위선을 바로 가려내시는 분이다라는 이 말씀이죠. 즉 사람의 속을 꿰뚫어 보시는 주님의 눈을 불꽃 같은 눈이라고 표현을 하며 이 눈을 피하여 숨을 수가 결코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위선과 거짓을 밝혀내시는 신실하시고 진지하신 그리고 전, 어, 전지하신 모든 것을 보고 계시는 하나님이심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다른 표현은 그의 발은 단련한 빛난 주석 같다. 여기에 빛난 주석을 찾아보니까 칼코리바노라는 이 원어를 쓰고 있습니다. 칼코리바노. 이거는 용광로 속에 구리와 주석을 같이 집어넣고 녹였을 때에 광채가 나는 브론즈라는 그러한 그 금속이 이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빛난 주석은 브론즈 같은 광채가 나는 이 금속인데, 그러면 왜 더욱 강한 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발은 단련한 빛난 주석이라고 하였는가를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겠죠. 즉 쇠는 강할지는 몰라도 광채가 나지 않습니다. 그뿐 아니라 쇠는 공기와 맞닿으면 녹이 슬기 때문에 항상 기름으로 쇠를 발라줘야 되고 또 페인트를 함으로 그 녹이 쇠를 그 좀먹지 못하게 그 하는 역할을 가지고 있죠. 그러나 이 브론즈는 빛이 나고 그리고 이것은 좀을 먹지가 않는 금속입니다. 그 다음에 단련한 빛난 주석, 빛난 주석 같은 발이다 라는 표현을 하시는데, 발은 진행하고 있는 어떠한 상태를 의미하죠. 그래서 이 표현은 쇠를 좀먹는 녹과 같이 이 세상의 어떠한 악한 것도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를 방해할 수 없다. 즉 무엇도 우리 주님의 영광을 가리지 못한다라는 이 말씀으로 우리가 해석을 하고, 그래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는 무엇에도 방해받지 않고 역사하시며 영광을 나타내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표현을 이렇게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주님의 그 모습을 표현할 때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다라는 이 표현도 있고, 입에서 좌우의 날선 검과, 검이 나오는 표현은 다음 시간에 저희가 또 말씀을 묵상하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 영상에 함께 어, 참석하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리고 우리 주님의 은혜가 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